어? 아우. 어이, 어이! 오라, 쟤들이 어디 가네? <laughs> 저, 저건 설마 블록이다! 우리가 그렇게 찾던 블록! <laughs> 아, 하지만 지금은 불씨를 찾는 게 먼저니까. 음, 음, 어? <laughs> 불 찾았어! 여기! <laughs> 자, 내가 몰래 필사적으로 구해온 거야. 블록도 발견했는데 있지? 그것도 마다하고 이 풀을 먼저 가져왔다고. 아, 한참을 올라온 것 같은데 왜 아직도 봉우리가 안 보이는 거지? 근데
뭐가?
왜 위쪽으로 땅이 보이고 왜 발밑에 하늘이 보이는 걸까? 난 우리 얘기한 건데? 어? 음. 아이고, 아, 아이고, 그래도 살았네. 근데 나 기분이 좀 이상해.